어, 안녕하세요. 김꼬티비의 김꼬입니다. 아, 오늘은 세차를 할 거예요. 지금 세차장에 가고 있고요. 어, 그래서 오늘 장갑도 안 끼고 좀 라이트하게 왔어요. 이해 좀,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이크, 예, 세차장 도착했고요. 세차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네, 엔진열을 식혀주는 겁니다. 그 이유는 엔진이 열받아 있을 때 시원한 물을 쏘게 되면 변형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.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펀지, 미트질할 스펀지, 물기 닦을 수건, 카샴푸. 저는 그냥 카샴푸를 씁니다. 카샴푸. 아, 거기에 부가적으로 장갑. 이 스펀지 안 닿는 곳을 닦기 위해서 장갑도 준비해봤어요. 물을 뿌려서 때를 불립니다. 고압세차. 아, 이압 올라오고, 머플러에다가는 일부러 넣지 않는 이상 문제는 안 생깁니다. 요쪽 리어 밑에, 리어, 리어 밑에가 많이 덥고, 여기 뒷바퀴 요 부분 일 단계 카샴푸로 밑에질을 해줍니다. 살살 카샴푸질 밑에질을 살살 해줍니다. 여기 거의 더러웠죠? 아우라도 닦아주고, 자, 제가 장갑을 왜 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데 닦기 위해서 이렇게, 자, 요런데 안 하는 거보단 이렇게 한번 해주는 게 더 깨끗하지 않겠어요? 응? 여기도 여기도 물을 헹궈볼까? 많이 헹궈야 돼서 이천 원어치 네, 계속 뿌리겠습니다. 헹궈주시고요. 헹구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겠다.
해요. 고. 볼트 머리, 볼트 머리, 이런 볼트 구멍, 네, 이런 거 보시죠? 물기 빡 튀는 거, 이런 거 위주로 쏴주세요. 물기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에어건부터 쏘고 물기를 닦아야 되는데 차들이 다 쓰고 있어가지고 물기부터 좀 닦다가 에어건을 쏘기로 해서 일을 두 번 하고 있어요. 자, 세차는 끝났는데 그 후에 좀 제 나름의 꿀팁, 주행을 합니다. 일부러 주행을 해요. 왜 주행을 하냐? 어, 달리면서 제가 지금 제거 못한 어, 물기가 빠져요. 달리면은 이 진동, 진동이랑 이 바람 때문에 어, 숨어있던 물기들도 제거가 됩니다. 이게 이렇게 달리면 물기가 없는 것 같아도 뻥 안 치고 바지 허벅지가 젖습니다. 보이십니까? 지금 주행하고 난 후에 모습인데 이런 물기들, 이런 물기들 주행 후에 생깁니다. 이런 물기들, 물기들이 생기니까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을 주차 전에 한 번 더 닦아줍니다. 자, 세차 후 애프터 주행 한번 후 물기 한번 닦아주고 난 후의 모습입니다. 완전 그냥 새거가 됐는데?